됐어? 오케이. 자, 우리 편견을 빼야 돼, 빼야 깨야 돼요. 애들이 뭐냐면 X, Y, A, B 이렇게 섞여 있을 때만 인수분해가 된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인수분해 진짜 잘 되는 게 있어요. 뭐냐? 칠, 봐봐. 사 더하기 이 루트 십이 더하기 삼. 이거 인수분해가 돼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숫자도 인수분해가 됩니다. 자, 루트 사, 루트 사, 루트 삼, 루트 삼 이렇게 하면 여러분 이렇게 곱하면 루트 십이지.
네.
이렇게 하면 루트 십이죠.
루트 십이.
둘이 더하면 이 루트 십이 딱 맞죠?
이 루트 십이.
인수분해 됐죠? 얘는 루트 사 더하기 루트 삼의 제곱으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이게 여러분은 항상 문자만 생각했었는데 숫자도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요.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이것도 곱셈 공식이 적용이 돼요. 여러분 이거 계산할 때 굉장히 빨리 할 수 있어요. 이거 어떻게 구백구십팔, 구백구십팔, 구백구십팔 두 번 써갖고 결합하면 안 돼요. 이건 어떻게 하냐면 천에서 빼기 이를 제곱해버리면 되죠. 이렇게. 그럼 여러분이 알고 있는 방식. 자, 천 제곱 백만이지. 빼기 이에 둘이 곱하면 되지. 그러면 이천 플러스 이거 제곱하면 사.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백만에서 사천을 빼면 구십구만 육천 사. 이렇게 되죠. 사천 빼면 이게, 이게, 이게 사천이잖아. 사천. 그럼 구십구만 육천이 되지. 거기서 더하기 사 하니까 구십구만 육천 사 이렇게 되죠. 이해 갔죠? 어, 이렇게 계산하면 됩니다. 동원아 됐냐?
음.
어. 자, 이것도 마찬가지야. 어, 어, 이해 안 갔어요?
아니요.
아, 이해 갔어요?
예.
어. 자, 이해가 조금 갔어요? 잘 갔어요?
잘.
잘 갔죠. 이것을 그러면 자, 우리 은재가 한번 얘기해봐봐. 이게 어떻게 찢으면 계산이 되겠니? 천이를 두 번 쓸 수는 없잖아. 천이. 아이고, 이게 계산하려면 머리 아프잖아. 얘기하지 말고 어떻게 했으면 좋겠니?
천 더하기.
그렇지. 천 더하기 이 하면 됩니다. 이렇게. 그렇죠. 이걸 제곱하면 흔히 잘 됩니다. 이건 백만. 뭐 이거 얼마나 쉽습니까? 이게 편견을 깨라고 하는 거야. 에이비 천 이 플러스 이의 제곱 이렇게 하면 백만, 이게 이거 사천이죠. 사천, 사천 백만 사천 사 이렇게 하면 돼. 일, 십, 백, 천, 만, 십. 아니 틀렸네. <laughs> 예, 사. 이렇게. 맞죠? 백만, 일, 십, 백, 천, 만, 십, 백만 사천 사. 이렇게 됐죠? 이렇게 계산하면 어렵지 않습니다. 아셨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우리 이걸 간단히 하시오 그랬어. 간단히 하시오 그랬는데 얘를 우리가 S라고 한번 놔봅시다. S라고. 이거 다 전개하려면 좀 머리가 아프니까. 그럼 S는 자, 오 더하기 사, 오 제곱 더하기 사 제곱 오의 사제곱 더하기 사의 사제곱 이렇게 있어요. 자, 이게 어, 전고, 아니, 제일고, 중앙여고 교과서에 어, 있습니다. 이런 비슷한 문제가. 어, 알겠어요? 어, 중간고사 때 여러분은 교과서를 다 암기해갖고 아무리 못해도 교과서 정도는 암기하고 테스트를 봐야 돼요. 어, 시험을 보지 않으면 점수가 안 나와요. 그러니까 고등학교 시험 문제는 뭐가 있냐면 중학교 때는 한번 쭉 풀어보고 시험 보면 적당히 점수가 나오는데 고등학교 때는 한 문제도 못 맞춰요. 한 번 풀어보고 시험 보면 싹 틀려요. 고등학교 거는 알려면 확실히 알고 모르려면 그냥 안 해버리는 거하고 똑같아요. 적당히 하려면. 그러니까 어, 열 문제 중에 다섯 문제를 완전히 암기하고 시험 본 애가 열 문제를 한번 쭉 풀어본 애보다 시험을 더 잘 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과서를 보든 어쨌든 문제집을 세 권 있으면 세 권을 한 번씩 풀지 마시고요. 한 권을 완전히 암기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책을 다 암기하고 그리고 시간이 모자라면 세 번째는 안 봐버리는 거예요. 세 권을 한 권씩 살짝살짝 보고 시험 본다. 이거 시험 다 망쳐버려요. 무슨 말인지 얘기했지? 자, 문제집이 교과서하고 학교에서 보는 문제집 하나 더 있다. 그럼 교과서 먼저 싹 암기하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문제집을 다 한 문제도 틀리지 않고 보기만 해도 알 수 있게 풀어버리면 무조건 점수가 잘 나와요. 더 잘하고 싶다. 한 권을 더 하면 돼. 근데 세 번째 책은 교과서 풀 때보다 시간이 훨씬 짧게 걸려. 점점점 짧게 걸려요. 어, 왜냐면 비슷비슷하거든, 문제들이 다. 자, 어, 어떻게 하냐? 어, 여기 어디서 좀 많이 본 것 같지 않니? 여기 딱 뭐 하나만 있으면 좋겠지 않니? 딱 뭐 하나만 있으면 좋겠어. 소야, 뭐가 있, 소야, 뭐가 있으면 좋겠어? 딱, 아, 뭐 하나, 딱 뭐만 하나 있으면 좋, 좋지 않겠니?
오 플러스 사.
오 플러스 사 있는데? 오 빼기 사 하면 안 될까?
아.
오 빼기 사를 이렇게 한번 양면 적어봐요. 그죠? 그러면 얘는 뭐가 될까요? 오 제곱 빼기 사 제곱이 되죠. 합차 공식이니까. 그렇지. 자, 얘는 뭐야? 일이란 말이야. 그래서 S만 남게 되죠. 이렇게. 그 다음 여기는 오 제곱 더하기 사 제곱, 오의 사 제곱 더하기 사의 네 제곱 이렇게. 이제부터 확 하니 동력이 붙기 시작했어요. 자, 얘는 오의 사 제곱 빼기 사의 사 제곱으로 바뀌었지. 얘는 두 개가. 요렇게 합차 공식이니까. 자, 여기 오의 사 제곱 더하기 사의 사 제곱이 됐어. 자, 이러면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또 합차 공식이니까 오의 팔 제곱 빼기 사의 팔 제곱 이렇게 고쳐지죠. 알겠죠? 간단히 하시오. 이거 이거 이렇게 쓰라는 얘기입니다. S는 따라서 S는 오의 팔 제곱 빼기 사의 팔 제곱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아셨죠? 이 계산하라는 사람은 없어요. 시험 문제 이런 거 계산하라. 고등학교 때는 굳이 이런 걸 계산하라고 하지는 않아요. 알겠죠? 자, 빨리 메모를 하셔서 힌트를 얻어내십시오.